자, 주황색부터 S3 영웅까지 간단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상인은 돈 생산량 늘릴 때 필요한데요. 농장 상인 부캐가 있는 분들은 필요 없지만은 그냥 조용히 게임 하시는 분들은 돈 부족하시면 요거 키워도 괜찮죠. 저는 농장이 많아서 키우지 않고요. 전선 의사는 병사들 치료 속도랑 의무대 수용량 늘릴 때 괜찮고요. 그리고 용사, 이 교관들은 용사교관, 사수교관, 개조차량 교관은 그 병사들 뽑을 때 훈련 속도를 줄여줍니다. 그래서 좀 그때는 괜찮은데 저는 잘 안 써요. 그냥 가지고 있긴 한데 현재는 사용은 안 하고 있습니다. 주둔시켜야 되거든요. 이 발전 영웅들은 주둔을 시켜야 되는데 주둔시키려면 또 건물도 몇 개 올리고 해야 돼서 저는 현재 잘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수기자는 1열 영웅이고요. 그리고 여명수인은 3열 위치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조련사는 안 좋아서 보통 안 키우시니까는 그냥 7번, 8번 스킬 여실 때 재료로 쓰세요. 그리고 대엔지니어는 파란색 반장하고 같이 쓰면은 30% 효과가 됩니다. 반장 보시면은 여기 건축 시 자원 소모 마이너스 10%죠. 얘는 10%고 얘는 20%라서 두 개 섞어서 하시면은 기지 처음에 25 찍을 때 창고 같은 거 용량을 줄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거는 과금해갖고 구매했습니다. 두 장. 자, 그리고 사신은 1열이나 2열 쓰시는데 저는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초반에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한 8tier 정도까지는. 근데 9tier 분들 중에서는 많이 안 쓰시더라고요. 공격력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9tier 때는 이유가 있으니까 잘 안 쓰시겠죠? 아마 뭐 침묵 스킬이나 그런 게 없어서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상인은 2열에 놓으면 좋고요. 1열에 놔도 괜찮은데 보통 2열에 많이 놓으십니다. 이거 50렙 되면은 8번 스킬 좋습니다. 예, 회멸자도 1열에 많이 드시는데요. 2열에도 드시고 하는데 1열에 저는 보통 선호하고 50렙 되면 8번 스킬 좋습니다.
그리고 대포광인, 이거 상당히 좋은데요. 사거리도 멀고 여명수이랑 똑같이 맨 뒤에 배치하는 애인데, 대포광인은 저는 지금까지도 써요. 무기상인, 회멸자, 대포광인, 수기자, 얘네는 지금까지 쓰고 있고, 조련사는 처음부터 안 키웠고, 여명수인은 중간에 이제 9tier 된 다음에 지웠습니다. 그래서 국민조합은 수기자, 무기상인, 대포광인. 회멸자가 50대면은 회멸자, 무기상인, 대포광인, 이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용자는 용사 영웅인데 잘 안 쓰시더라고요. 뭔가 안 좋으니까 안 쓰시겠죠? 면도칼은 차량 영웅이고 1열이나 2열에 쓰시는데 괜찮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그냥 그렇다고 하는 분도 계신데, 8tier까지는 저희 옛날 대통령이나 형님들도 쓰셨는데 9tier 된 다음에는 안 쓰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더 좋은 시즌 영웅이 있으니까는 필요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전투사는 제가 8tier까지는 잘 썼어요. 1열에 용사, 사수, 사수 그렇게 8tier로 놓을 때 그때는 많이 썼는데 저도 9tier 찍고서는 얘가 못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갈아서 그냥 제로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가드. 아이언가드 상당히 저는 지금도 쓰고 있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두 장만 있으면 각성도 되고 7, 8번 스킬도 열려갖고 이거 맨 3열에 넣어갖고 저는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사수영웅입니다. 얘는 차량, 용사, 사수영웅. 그리고 질주 드라이버, 이거 차량 영웅인데요. 이거는 금전으로도 계속 키울 수 있는 S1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과금 많이 안 하시고 금전 사시는 분들은 이거 질주 드라이버 키우시는 걸 전 추천해요. 질주랑 같이 키웠던 저도 사냥매인데 이것도 저도 금전으로 끝까지 키웠었는데 50렙 8번 스킬 풀까지 열었었는데 그렇게 좋은 걸 못 느껴갖고 9tier 찍고서는 분해했습니다. 8tier까지는 그냥저냥 쓸만했습니다. 근데 금전 투자했는데 나중에 갈 때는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과거의 빛은 용사 영웅인데 전 써보진 않았고요. 근데 써보신 분들 말에 의하면 좀 공격력이 약하다고 1열에 두고 쓰는 건데 좀 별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 경험치 값은 없고 그냥 사람들 얘기는 좀 별로다. 그리고 S1 용부는 이것도 S1 중에서 금전으로 키울 수 있는 애인데 요거는 괜찮더라고요. 사거리도 길기 때문에 한 시즌 3까지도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용문하고 질주 드라이버 그리고 독수리의 눈, 요 세 마리 S1 영웅은 좀 금전으로 키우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성군 사수 영웅인데요.
저도 한 장 있는데 이거는 좀 스킬을 다 찍기가 힘들죠. 잘 안 나오니깐요. 이 동눈, 질주, 용부는 금전으로 뽑을 수 있지만 성군은 뽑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4장 있으면 당연히 키우셔야겠지만 글쎄요, 좀 키우기 어렵다고 좀 봅니다. 스킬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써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건 좀 키우기가 어렵다. 그리고 친위대. 친위대는 금전으로 뽑을 수 있죠. 이거 친위대가 차량들 잡을 때 좋거든요. 차차차 조합 잡을 때 이 친위대 저희 사수 조합을 하면은 친위대 데미지가 좀 좋은 것도 있고 개조 차량에 강해갖고 8tier까지는 많이 쓰셨는데 9tier부터는 안 쓰십니다. 그래서 이건 좀 참고하셔서 8tier까지는 좀 재밌게 노실 분들은 용사사 조합이신 분들은 친위대 섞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9tier 분 중에서는 모르겠어요. 못 봤어요. 제가 싸우는 분 중에서는. 그리고 플래시, 이거 개조 차량 영웅인데 좋다고 말은 들었는데 못 봤습니다. <laughs> 못 봐서 데이터가 없어요. 플래시. 사기라는 말은 어디서 들었는데 솔직히 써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코인으로 뽑을 수 없어요. 코인으로 키울 수 없습니다. 금전으로. 그래서 이것도 키우기 어렵겠죠. 성군처럼. 자, 이제 S2 영웅입니다. 자작. 상당히 괜찮은 영웅입니다. 용사 영웅입니다. 자작. 용사 1열로 쓰시더라고요, 많이. 여기 공격을 이렇게 튕겨내는 스킬도 있고 해서 1열로 쓰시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S1까지는 각성을 먼저 하시고 이제 8번 스킬을 여시는데 S2랑 S3는 각성 안하고 그냥 곧장 8번 스킬을 열어서 쓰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S2부터는 똑같은 게 두 장이 나오면은 뭘 먼저 열어야 되냐고 좀 연맹원분들하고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신 후에 스킬 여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자작 되게 좋고요. 그리고 S2 캡틴 이바노프, 요거 차량용 영웅인데요. 스킬이 거의 사기더라고요, 데미지랑. 그래서 캡틴 나오신 분들은 차량용으로 되게 좋으니까는 끝까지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집현관, 그리고 사수 영웅입니다. 불태우는 스킬하고 막 그런 스킬이 있는데 저도 지금 한 장 있어서 50까지는 찍어놨는데 8번 스킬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소 2장 이상은 돼야 쓰지 않나. S2부터는 8번 스킬들을 기본적으로 열어야 좀 쓸만해요. 그래서 최소 2장 있어야 쓸만하고 한 장은 쓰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두죠. 왜냐면은 이런 거 어설픈 거 쓸 바에는 그냥 일반 이런 회멸자나 무기상인 full up 스킬 열린 애들이 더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열린 거는 잘 안 씁니다. 집현관하고 이 판사 두 개 세트로 섞어서 쓰면은 둘이 효과를 좀 보는 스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판사랑 집현관 동시에 쓰시면 좋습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판사랑 집현관 좀 키워보려고 지금 S2 코인이 풀리려고 해요. 그래서 걔네 풀리면은 요거 키워보려고 지금 코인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S2 기사. 네, S2 기사. 이거 3열로 많이 쓰시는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사 3열에서 쓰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S2 영웅 중에는 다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S1은 좀 모르는 애들이 있는데 S2, S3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보면은 S2 펜서. 펜서도 차량 영웅입니다. 스킬 사거리나 이런 거는 뒷열에 놓는 게 맞는데 보통 1열에 둬서 쓰세요. 근데 1열에 둬야 되니까는 각성도 돼야 되고 8번 스킬도 열어야 되니까는 3장은 돼야지 쓰겠죠. 펜서랑 여기 나스티아 소령이랑 캡틴 조합으로 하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펜, 나, 캡 이 조합 갖추시면은 상당히 셉니다. 일반 공격이 여러 번 나가고 하면서 그 일반 공격을 여러 번 쏘는데 그 한 방 한 방이 스킬 나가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어떨 때는 더 아프고. 그래서 펜서, 나스티아, 캡틴 이 세 가지 조합으로 차량 꾸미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판사, 아까 말씀드린 집현관하고 같이 쓰면 좋은데 얘 자체적으로 데미지도 좋아요. 판사 보통 2열에 많이 씁니다. 펜서는 1열에 많이 쓰고요. 자, S3 영웅, 나스티아 소령, 차량 영웅인데요. 일단 나스티아 소령은 차량 영웅인데 저도 지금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각성 안하고 8번 스킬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대기술자 용사 영웅인데요. 한국 캐릭터인가봐요. 이지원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용사 영웅 중에서 S3에서 이 치료해주는 스킬이 있어요. 보시면 병력 회복을 해주죠. 50% 확률이니까 상당히 높은 확률로 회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센 분들 보시면은 용사 세팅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 자작, 대기술자, 기사 이렇게 하시거나 자작, 대기술자, 용분 이렇게 세팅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위에 S4 영웅에도 또 이렇게 회복해주는 영웅이 있어요. 포이즈너라고. 근데 지금 일반 시즌 영웅 클릭해서는 제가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S3 죽음의 기사 차량용 영웅입니다. 데미지가 상당히 강해요. 죽음의 기사 조합은 S3 여기 있네요. 선도자, 천리안, 죽음의 기사. 순서가 선도자가 1열, 2열이 천리안, 3열이 죽음의 기사. 어떤 분들은 선천죽이 아니고 선죽천도 쓰시는데 그거 본인이 판단하셔야겠죠. 얘네들이 사거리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마 비슷할 거예요. 선천죽으로 쓰시면은 S3에서 거의 최강 차량 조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천죽, 펜서, 나스티아, 캡틴 이 두 개가 현재 차량 조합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천리안 진짜 안 나옵니다. 잘. 천리안 뽑으신 분들은 잘 키우시고요. 선도자 1열에 두는데요. 회피 스킬이 있어서 1라운드랑 중간에 공격을 이렇게 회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선도자 1열에 두면은. 그리고 무슨 공격하는 스킬들을 1라운드 후가 아니고 곧장 쓸 수 있게 해줘서 이렇게 죽음의 기사랑 천리안 스킬들을 스킬 사용 횟수를 늘려주는 거죠. 자, 그리고 S3 자유의 날개 사수 영웅인데요. 아까 대기술자처럼 스킬 중에 회복시켜주는 스킬이 있어요. 35% 확률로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데 데미지도 좋고 사수 영웅 중에 되게 좋습니다. 시즌 영웅들은 업그레이드 스킬 열고 하려고 하면은 6번, 6, 7, 8번은 동일한 영웅들이 다 하나씩 필요하기 때문에 키우기가 상당히 어렵죠. 새로 키우신 분들은 시즌 영웅 욕심보다는 일단 이런 주황색 영웅 먼저 50으로 3마리 1번 차량 강하게 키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괜찮은 8tier 정도까지는 이런 전투사 이런 거 좀 섞어서 키우셔도 되고요. 키우시다 보면 본인이 좀 강한 영웅이 많나요? 뭐 사수가 좀 잘 뜨는 분들이 있고, 뭐 이런 자작이나 용사 같은 게 많이 떠서 용사 쪽으로 좀 강하게 크는 분들이 있고, 그나마 좀 현금 덜 쓰고 많이 얻는 방법은 말세전, 최후의 쟁탈전 하시면서 좋은 보상 얻으시면은 뽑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이상 주황색 영웅 뽑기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생방송은 매일 오후 7시에 진행하고 있으니까는 유튜브랑 아프리카TV로 해서 들어와 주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킬전 있는 다음 주에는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오전 11시에 방송을 켜고, 이번 주에는 킬전이 없어갖고 평일하고 똑같이 오후 7시에 방송을 킬게요.
I will end my friend's broadcast. I will be broadcasting tomorrow at 7 p.m. Korea time. Yes, see you tomorrow. Thank you.
네, 좋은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